오늘 이렇게 저희가 다시 여기서 촬영을 하는 이유는 원래 촬영을 했는데 아 저기서 이상한 소리가 녹음이 돼가지고 못 쓸 것 같아서.
공기, 공기청정기 바람 나오는 소리가 녹음됐더라고요.
네, 그때 학교 후배 아버지는 나인원 가시고 삼촌은 이제 더힐에 사시고 할아버지는 이태원동 주택가에 사는 한남동의 친척들과 아버지가 사는 그런 후배도 불러서 이야기도 들어보고 했었는데 그거는 이제 삽입을, 삽입을 할 거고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했던 질문 또 할게요. <laughs> 영준 씨는 어떠셨어요?
<laughs> 네. 네?
가보고. 네.
저는 일단 내부에서는 어떻게 보면 구조나 이렇게 방이나 화장실 짜져 있는 구조가 좀 한국식 주택이 아닌 이제 어떻게 보면 대가족을 위한 사실 평수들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사 인 가족 정도?
음,
삼 인 가족, 사 인 가족이 딱 살기 좋은 구조로 굉장히 좀 럭셔리 라이프에 어울리는 그런 주택인 것 같아서 저는 구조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음,
그리고 외관과 달리 내부도 층고도 좀 괜찮았고, 기본적으로 돼 있는 뭐 빌트인 가구 같은 경우도 굉장히 퀄리티가 있었고, 뭐 몇몇 개 당연히 인테리어 해서 들어가긴 하겠지만 그래도 처음 딱 모델 자체가 괜찮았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이거보다 더 좋았던 건 사실 커뮤니티였던 것 같아요.
음,
커뮤니티는 진짜 압도적으로 좋았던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헬스장 같은 경우는 뭐 포스짐보다 더 좋다, 웬만한 호텔 피트니스보다 훨씬 좋은 시설을 가지고 있고, 수영장 같은 경우도 거의 레일이 이십오 미터 선수용 레일 같이 돼 있더라고요. 어, 그것도 너무 멋있었고, 게스트하우스에 또 많이 놀랐어요. 트리마제 게스트하우스도 가봤고 게스트하우스를 몇 군데 가봤는데 나인원 게스트하우스는 훨씬 더 퀄리티가 있는 데다가 view도 너무 좋았어요.
음, 음.
그 나인원이 커뮤니티 센터를 진짜 잘 지은 게 지하 사 층까지 sunken으로 외부에 있는 자연 채광이 다 들어와요.
음. 음.
그래서 커뮤니티를 확실히 최적화로 즐기는 그런 아파트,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네.
네.
저는 아까 이제 뭐 더힐 때문에 한남동 이제 더힐하고 나인원 마주보고 있고, 그리고 분양 가격도 대략 비슷하고 평당 가격으로 보면 각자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뭐 더힐하고 비교해서 어떤가요?
네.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거를 질문을 하거나 또는 질문을 하지 않고 예측을 할 때 그냥 뭐 그럴 것이다 카더라로 하잖아요.
네. 네.
실제로 거기 사는 입주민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어차피 뭐 자기 집이 다 최고라고 하니까.
네. 그렇죠.
근데 제가 느낄 때에는 커뮤니티 시설 자체도 좋지만 더힐도 커뮤니티 되게 좋아요.
네. 맞아요. 저희 커뮤니티 좋습니다.
그리고 쿠사마 야요이의 그 호박도 있고, 그게 원래 더힐에서 쿠사마 야요이 그 호박 조각을 처음 살 때는 십억도 안 주고 샀다 그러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그게 백억이 넘는데요 지금.
음. 아우, 대박이네.
예, 열 배 이상 올랐습니다.
네.
이제 더힐 주민들한테는 뭐 돈이 안 들어가겠지만 이제 더힐의 가치는 올라갔죠.
네. 그렇죠. 네.
예술 작품들 많은 거 이런 거는 더힐이 되게 저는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더힐이 좋았던 건 정말 자연 속에 있는 그런 느낌, 실제로 이제 산을 끼고 있으니까 예술 작품 많은 거 이런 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 더힐은 커뮤니티 가기가 되게 불편해요.
네, 맞아요.
세대에서 지하로 연결이 안 돼서 겨울이나 비 오는 날이나 좀 가기 힘들고 좀 더 뭐 먼 측면도 있고, 그리고 주차장이 조금 떨어진다?
너무 멀어요. 네. 네. 아, 나인원 또 주차장이 최고였어요.
아, 주차장은 정말 좀 압도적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더힐은 무슨 주차장 가는데 아파트 동마다 따로따로 가야 되는데, 나인원은 단지 내에 차도 없으니까 산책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예. 음, 차가 안 다니잖아요.
네.
나인은 다 지하로 들어가게 돼 있으니까 요즘엔 다 그렇게 설계를 하거든요.
맞습니다.
아크로 리버파크도 그렇게 설계가 돼 있고.
네.
그래서 더힐은 왜 그렇게 설계가 안 돼 있냐라고 제가 예전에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네.
여기 완전 고급 아파트고 부자들만을 위한 지은 아파트인데 왜 이렇게 설계했냐 보니까 산지로 돼 있고 경사가 너무 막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지을 수가 없대요.
네. 네.
그렇게 지으려고 하면 건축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짓기가 거의 불가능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더힐에 대한 부분은 들은 얘기가 있다 그랬잖아요.
네.
저도 많이 들었는데 설명 좀 해주세요.
그렇죠. <laughs> 네.
네.
더힐 같은 경우는 이제 단지가 굉장히 조용해요. 산을 접하고 있다 보니까 펜트 쪽은 거의 이제 전원주택 같은 느낌이 드는, 이제 그렇죠.
펜트동만 그래요, 사실.
그래도 확실히 안쪽에도 굉장히 조용하잖아요.
네네네.
물론 뭐 세대 간섭이 있고 뭐 외부에서 보인다 이런 단점들도 있지만 확실히 좀 조용하고, 그 다음 또 그들만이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잘 만든 게 더힐이라고 생각이 들고, 나인원 같은 경우는 대로변 쪽으로 좀 인접해 있는 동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게 분명히 여러 가지로 조금 영향을 주긴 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게 어떻게 보면 좀 장단점이라고 보이는데, 저는 더힐이 약간 올드하고 나인원은 조금 젊고, 이게 두 개를 비교할 수 있는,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요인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젊고 약간 올드하고 조용한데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분이 있는 거고, 나인원처럼 조금 시끌벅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커뮤니티와 도로 진입도가 좋은 상권도 있고, 그 다음에 더힐 같은 경우는 안쪽에 박혀있다 보니까 상가들이 다 죽어버렸잖아요.
네네네. 어? 맞아요.
근데 나인원은 대로변 접하고 있어서 들어오는 상가들이 다른 아파트 커뮤니티나 다른 아파트의 상가에 비해서 생존율과 매출이 더 잘 나올 수 있는, 또 나중 되면 보통 고급 아파트 단지들이 상가가 하나도 없어져요. 그러면 너무 활용하기 어렵고 이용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생기는데, 나인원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는 좀 오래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더힐 같은 경우는 사실 상가가 없어요.
네.
그 롯데마트 하나 있었는데 더힐에서 그 당시에는 고급 아파트에다 상가를 붙이는 게 주상복합 말고는 그렇게 유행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상가가 아예 없는 수준이라고 보면 되고요.
네.
그리고 상가 상권이 이용 가능성은 더힐 뒤에 이제 맛집거리들이 있고 뭐 하긴 한데 거기까지 걸어서 가기가 좀 멀긴 하죠.
근데 그 롯데마트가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처럼 아예 나갔어요.
네, 그러니까요.
망했죠. 왜냐면 더힐 주민들이 롯데마트 이용 잘 안 하거든.
<laughs> 그렇죠. 네.
<laughs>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더힐이 약간 좀 올드한 감성이라면 나인원 좀 젊은 감성이다.
네.
그거 되게 동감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두 가지 측면에서 그런데 상권 연관성 나인원이 더 좋고 더힐은 이제 뭐 좀 더 산속에 박혀있고 내부 구조도 좀 그래요.
네.
더힐 같은 경우는 구십일 평하고 백 평 펜트 같은 경우는 나인원하고 구조가 되게 비슷해요. 더힐 펜트동에 있는 구십일 평은 거실이 넓고 방이 세 개예요.
네.
구십일 평인데 전용 면적이 거의 팔십 평 가까이 되는데도 방이 세 개밖에 안 돼요.
네.
뭐 서브 거실이 있긴 한데 근데 테라스가 되게 넓게 있죠. 근데 나인원이 다 이런 구조로 돼 있거든요. 근데 더힐의 주요 평수는 팔십오 평형이에요.
네.
팔십오 평형은 정말 두 세대 대가족이 살만한 복도를 따라서 딱 분리가 돼 있어요. 마스터룸 되게 작고.
맞아요. 네.
저도 처음에 더힐을 삼십 세대를 넘게 봤었는데 처음에 나인원 분양받기 전에 더힐을 갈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음.
그 당시에 예산이 뭐 칠십억, 팔십억까지 됐으면 구십일 평이나 뭐 펜트를 갔겠지만 그 정도 예산은 안 됐었고 제가 갈 수 있는 예산이 한 팔십오 평형 정도에서 이제 봤었는데 그때 당시에 분양가가 사십억에서 사십사억 사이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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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너무 구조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딴 건 다 마음에 드는데 뭐 차 다녀도 괜찮아, 뭐 조용하니까 괜찮아, 커뮤니티 뭐 눈 올 때 좀 눈 맞고 가면 되지 뭐.
네.
<laughs> 그 당시에도 나인원이 어떻게 될지 몰랐고 뭐 분양이 되네 마네 뭐 사업이 빠그라지네 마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으니까 갤러리아 포레 같은 경우는 고민을 했을 때 주상복합이어서 좀 안 좋은 것들이 있었고 밑에 웨딩홀 있고 너무 복잡하고 이런 게 있었고 트리마제는 사실 매매로 할까 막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당시에 작은 평수가 너무 많은 게 싫었어요.
<laughs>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네.
사실 커뮤니티 가보니까 너무 커뮤니티 협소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지금 저는 사실 트리마제 커뮤니티 잘 이용하고 있긴 한데 뭐 빼고는 에, 밥도 잘 안 먹어요.
네. 사우나랑 밥만 먹지 않았나요?
맛이 없어서.
<laughs>
사우나 빼고는 사실 이용할 게 별로 없어요.
네.
아무래도 여기는 젊고 혼자 살고 멋있게 살 때는 한강뷰 딱 보여주고 에스엔에스 한강뷰 딱 올리고 어, 멋있어요 막 이럴 때는 자랑할 땐 좀 좋은데, 예, 가족들하고 살기에는 한남동이나 차라리 그냥 막 반포나 이런 데 훨씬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선택을 하지 않았죠.
맞아요. 네. 에스엔에스용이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어쨌든 그 말 진짜 공감해요.
네.
더힐하고 나인원의 어떤 성격이 약간 좀 다른 것 같고, 나인원 같은 경우는 사실 입지적으로 봤을 때는 부자들이 살기엔 더힐이 더 좋은 위치예요.
네. 네. 훨씬 좋은 위치죠.
예, 왜냐면 산을 끼고 있고 정말 거기가 약간 고립돼 있어서 프라이버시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자들이 살 때는 조금 좋은 위치긴 한데, 나인원은 이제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커뮤니티나 안에 뭐 지하나 지하 주차장이나 실내 내부나 층고나 이런 걸 되게 많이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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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인원 칠십오 평이 더힐 팔십오 평보다 층고가 훨씬 높아요. 더힐은 사실 층고가 되게 낮아가지고 팔십오 평은 구십일 평도 층고가 높아요. 팔십오 평은 트리마제보다도 낮은 느낌이었어요. 아, 이게 고급 아파트가 맞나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그런 부분을 좀 극복하기 위해서 나인원이 조금 더 신경을 썼다라고 볼 수 있죠.
음. 네.
이번에는 가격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저희가 뭐 앞으로 향후 이 가격이 어떻게 될지, 지금 정부에서 고가주택 초강력 대책을 내놨잖아요. 대출도 안 되게끔 그런 걸 내놔가지고 앞으로 고가주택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 분양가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보면 더힐 같은 경우는 팔십오 평형이 처음에 사십억에서 사십사억 사이에 분양을 하다가 최근에는 이제 신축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신축들이 다 오르면서 분양가를 한 이, 삼억씩 다 높였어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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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팔억에 산 분도 있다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네.
지금 한 사억 정도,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고 보면 돼요.
네.
분양가 자체가. 구십일 평 같은 경우는 예전에 로열호스가 육십이억에서 육십삼억이었는데 요즘에 세대 간섭이 있는 구십일 평이 또 있어요.
네.
펜트동에는 세대 간섭이 하나도 없는 줄 알았는데 육십억이 넘는데 그게 육십삼억이 올라와 있더라고.
네. 네.
근데 아직 거래는 안 되고 있어요. 세대 간섭이 근데 이게 외부에서 조금 멀리서 보이고 이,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거실이 세 군데가 맞닿아 있어요.
는 네.
다른 호수의 거실들이 세 군데로 둘러싸여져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래가지고 아직 그건 거래가 안 되는 것 같은데, 근데 더힐 같은 경우 펜트는 단층은 인기가 되게 많대요.
그건 좀 심하네요.
그래서 복층도 단층 인기가 많은데, 네, 단층 칠십삼억이 분양됐거든요.
네. 맞아요. 단층 너무 사고 싶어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팔십 몇 억이 거래가 됐죠.
네.
그리고 지금은 백억 가까이 부른대요.
네.
아, 살려면 사고 말려면 말아라.
네.
근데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
맞아요.
더힐이 높은 평수로 갈수록 사람들이 대출이 없대. 육십억대, 칠십억대 집을 사는데 대출을 낄 것 같잖아, 더.
근데 그냥 일반인들이 안 살더라고요.
그렇죠.
보니까 예.
큰 병원장들 뭐 이런 사람들 많이 사는데 더힐 팔십오 평 같은 경우도 대출 없이 산 사람들이 되게 많대요.
네. 네.
육백 세대 중에서 거의 구십 세대가 노대출로 샀대요.
와.
이게 비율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진짜 쉽지 않은데.
예를 들어서 강남에 뭐 아리파리 뭐 아무리 평당 가격이 높다 해도 뭐 사실 거의 다 풀대출, 구십 퍼센트 이상은 풀대출을 받으셨는데 이제 아예 사는 계층이 좀 다르다는 걸 보여준 거죠.
네. 네. 아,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나인원 같은 경우도 지금 분양가를 보면 확정 분양가라는 걸 줬는데 이천십칠 년 말에 분양을 시작을 했고 이천십팔 년 초에 임대후 분양을 선택을 했는데 보증금이 삼십이억부터 오십억, 육십억까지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확정 분양가는 제일 싼 집이 사십이억이고 칠십오 평 중에서 제일 비싼 집이 사십억대 후반, 그리고 팔십구 평 오십억대, 그리고 듀플렉스는 칠십억, 육십억대, 그리고 펜트는 이제 백억, 백팔십억 이렇게 가는데, 나인원 같은 경우는 더힐보다 조금 더 분양가가 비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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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당연하죠. 더힐은 이천십일 년에 준공이 됐고 분양은 이천십육 년, 십칠 년에 했고 나인원이 이제 최근에 분양을 했고, 분양가 어떻게 보세요?
네. 그렇죠. 네. 네. 요즘 아파트 가격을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가성비가 좋지 않나. 가성비라고 가, 이게 가성비 아니 그러니까 확실히 지금 이거를 분양받는 타이밍이 아니라 지금의 흐름에 생각했을 때는 싸게 사는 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가성비, 사십억의 가성비.
왜냐하면 그냥 토지가 나인원 같은 경우 뭐 예를 들어가지고 칠십오 평 같은 경우도 대지권 육십 평 나오잖아요. 육십 평 나온다라고 하면 사십억 된 평당 칠천만 원에 사는 거거든요. 건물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게. 근데 나인원 바로 뒤에 있는 그 먹자골목 아시잖아요.
네.
거기가 최근에 구천에 팔렸어요.
구천이요?
평당 구천.
평당 구천에?
네.
그러면 나인원한남 칠십오 평을 분양을 받으면 나인원 한남하고 더힐이 뭐 외관이나 내부나 커뮤니티 이걸 다 떠나서 일단 여기가 대지 지분율이 엄청 높아요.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트리마제 오십칠 평을 매매를 하면 대지 지분이 일곱 평, 여덟 평? 기억, 네, 워낙 고층이다 보니까 내가 이 집을 샀을 때 내가 이 땅에 대한 지분이 고작 여덟 평, 아홉 평밖에 안 될 텐데 아홉 평이 안 될 거예요.
워낙 고층이다 보니까. 네. 그렇죠. 네.
제가 건물대장 봤거든요.
네.
근데 더힐 같은 경우는 팔십오 평을 사면 팔십오 평의 전용 면적이 칠십이 평 정도가 되고 대지 지분율이 구십팔 점 오 퍼센트예요.
네. 네.
그러니까 칠십 평을 갖는 거예요. 그리고 나인원 한남도 마찬가지로 칠십오 평을 사면 전용 면적 육십삼 평 정도 되는데 한 오십구 평, 육십 평 이렇게 될 텐데, 그러면 평당 구천에 팔렸으면 물론 단순히 저걸 대입할 수는 없지만 구천만 원 곱하기 육십 평만 해도 오십육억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팔천을 곱해도 팔, 육, 사십팔.
팔, 팔, 예, 팔, 사십팔.
근데 분양가가 사십사억 이천이란 말이죠.
그렇죠.
대지지분에 대해서 두 가지 의견이 있는데, 당연히 대지지분이 높으면 그 땅을 소유를 많이 하는 거기 때문에 훗날 재산적 가치가 높다.
네.
대지지분이 당장에 어떤 좋은 건 없지만 이게 십 년, 이십 년 또는 뭐 십오 년 리모델링을 할 수 있는 그런 기간만 돼도 이게 상당히 파워풀하게 작용을 한다.
네. 네.
그때 당시에 매매를 하게 되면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또 만약에 가격이 떨어지는 현상이 생기더라도 대지 지분이 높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가격 방어가 상당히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네. 저도 그런 생각이 있었고, 그래서 더힐에 가장 관심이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네.
더힐 같은 경우는 워낙 좋은 땅이고, 대한민국에서 이태원동 주택가는 어차피 일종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아파트를 못 올리고, 이종 주거지역에 아파트를 올릴 수 있는 지역 중에서 한남동이라는 프리미엄을 가지면서도 이렇게 조용하고 도심지와 맞닿은, 거기다가 이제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바로 탈 수 있는 이렇게 좋은 위치에 이런 땅이 다시 나올 수 있을까라는, 그리고 이제 땅이 나와도 고급 아파트를 못 짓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전 나인원하고 더힐을 바라볼 때 뭐 커뮤니티나 뭐 프라이버시나 부자들이 많이 사는 단지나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일단 대지 지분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오래 살았을 때.
특히 한남동 같은 경우는 또 최고 장점이 그건 것 같아요.
네.
대지 지분인 것 같고, 모든 것은 땅으로 사실 귀결된다라고 하거든요.
네.
그게 어떻게 보면 한남동에 좀 고가 아파트를 사더라도 합리화를 시킬 수 있는, 그래서 장기적으로도 저도 대지 지분이 높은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땅값 같은 경우는 계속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음, 음.
계속 올라간다라는 걸 가정을 했을 때는 뭐 대지 지분이 높은 데는 더 땅값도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요인이 되지 않을까.
어.
이쪽에 막 삼천, 사천씩 팔린 게 많아요. 근데 이게 구천 팔렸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거의 절정을 찍어준 거죠.
네, 네, 네. 네.
나인원은 사실 기대하는 어떻게 보면 상권이라고 생각하는데, 네, 나인원 주민들은 사-, 거의 사실 안 갈 거거든요.
나인원 주민들이 잘 안 갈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그래서 사실 투자성으로는 저는 그렇게 좋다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 그래도 야금야금 올라갈 거예요.
음.
이렇게 또 최고가를 또 찍어줬으니까 여기 평당가 같은 경우는 또 올라갈 거고, 여기 주변에 있는 평당가가 올라가면 나인원도 당연히 평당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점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나인원 한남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여기가 한남대로예요.
네. 네.
여기가 한남 고가가 있고, 근데 한남 고가가 사실은 나인원 한남이 완공되기 전에 철거가 되기로 했었는데 교통대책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박원순 서울시장이 하루 전에 취소를 해버렸어요.
네.
사실은 한남동이 한남 고가가 철거가 되고 한남 오거리가 좀 개발이 되면 굉장히 좋아질 거라 생각을 해요.
그렇죠.
여기는 이제 유엔빌리지 고급 주택, 뭐 빌라 단지고, 이쪽으로 가면 재벌 회장님들이 가장 많이 사는 이태원동 주택단지고, 더힐, 나인원 한남 이렇게 있잖아요.
네. 이태원동. 네.
그래서 지금 한남동이 가장 큰 문제가 이 한남 오거리가 복잡하다, 고가가 있어서 시끄럽다, 그리고 이 광범위하게 분포되어 있는 뉴타운 구역이 있다, 이게 가장 단점인데, 사실은 저도 한남 뉴타운 개발이 이 정부에서 쉽게 되겠나 이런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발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네, 되긴 돼요.
네. 그렇죠. 네, 되긴 될 것 같아요.
근데 한 십 년 정도 본다라고 하면 이 지역 일대 다 개발이 될 거란 말이죠.
네. 그렇죠.
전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나인원 한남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 여기 보면 여기가 대로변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일로 지나가면서 이쪽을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육교가 또 있어요. 육교에서 보면 백오 동에 있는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이 사실 프라이버시 침해가 좀 심해요. 제가 볼 때도.
심하죠. 네.
제가 아시는 분들 중에서 여기 들어가시는 분이 있는데, 여기 들어가시는 분은 다 이제 삼중유리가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중유리를 쓴다 그러고 썬팅도 좀 하고 뭐 매직미러를 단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어.
이 내부에서 보는 거랑 외부에서 보는 거랑 약간 다른데, 내부에서 보면 오히려 여기가 좀 뻥 뚫려 있어서 이렇게 좀 시원한 느낌은 나요.
네, 맞아요.
근데 외부에서 볼 때는 프라이버시 침해가 좀 있다라고 하는 게 좀 단점이고요. 여기가 팔십구 평형이고 여기가 칠십오 평형이에요. 그리고 펜트하우스는 다 여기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그리고 지대가 여기는 내리막길이라서 이렇게 높아져요.
네.
그래서 팔십구 평형 중에서도 제일 좋은 호수가 어디냐, 여기 여기 프라이버시 침해도 거의 없고요. 여기는 여기가 팔십구 평형이니까 팔십구 평형 저층 말고 여기에 있으면 여기서 잘 거의 안 보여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도 여기에 있으면 좀 이렇게 뻥 뚫려서 보이는 게 있고, 그리고 칠십오 평형을 보면 제일 로얄 호수가 어디냐를 보면 요 라인 있죠. 육 호 라인 하고 여기 일 호 라인이에요.
네.
이쪽이 제일 좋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여기 대로변 소음이 하나도 안 들려요. 근데 이제 여기가 한남 삼 구역이 개발이 되기 시작하면 조금 시끄러워질 수는 있겠죠. 여기서 이렇게 먼지가 날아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네, 맞아요. 날라오긴 합니다.
<laughs> 그래서 사실 이 라인의 여기랑 요 라인 좋고요. 그리고 이 앞에가 비어있는 부지예요.
네.
원래는 여기가 부영이 사가지고 뭘 개발한다고 했었는데 서울시는 여기서 공원화를 시킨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면 여기가 대박이야.
음.
여기 duplex가 제일 좋아.
그렇죠.
여기 공원을 바라보면서 그냥 최강이야 여기.
공원화 시키면 거의 최강이죠. 네.
이게 참 운이라는 게 <laughs> 그때만 해도 부영에서 뭘 한다 그랬는데 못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를 바라보면 거의 전원주택 같은 느낌으로 사니까 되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어쨌든 뭐 나인원 한남 설명을 했고요. 컷.
네.